수업 시간에 어쩌다 보니 아랍식 커피를 먹어보게 되었다. 근데 너무 생소한 맛이라 다 먹진 못했다. 오늘이 내 제일 친한 친구 안나의 졸업식이라서 참석한 뒤 이별 여행으로 옆 도시인 체스터에 놀러가기로 했다. 기차로 46분을 가야 하지만 가는 내내 이야기를 하느라고 시간이 짧게 느껴졌다. 먼저 대성당을 가기로 했는데 가는 길에 너무 귀여운 오리들도 봤다. 성당에 도착해서는 우선 앞에서 포즈 한번 취해주고 성당 안으로 들어가서 여기저기 구경했다. 성당 안에 따로 중정처럼 정원이 있는 게 정말 신기했다. 그리고 밥을 먹으러 갔는데 일본 음식을 먹기로 했다. 친구랑 나랑 마라탕 이후로 처음 영국에서 먹는 아시안 식당인데 우리 둘 다 마라탕이 더 맛있었다. 그리고 같이 산책할 겸 도시를 둘러싸고 있는 성벽을 걸었다. 정말 그림같이 예쁜 풍경이었다. 솔직히 리버풀보다 여기가 더 예쁜 것 같다. 근데 친구가 중간에 갑자기 냅다 브라질의 성문화에 대해서 알려줘서 너무 충격을 받은 나머지 한 10분간은 풍경이 눈에 들어오지 않았다. 그래도 다시 정신 차리고 나도 우리나라의 성문화를 알려주고 같이 예쁜 마을을 구경하면서 여유롭게 산책을 했다. 그리고 벤치에 앉아서 잠깐 쉬려는데 오리가 둥그렇게 모여서 자고 있는 게 너무 귀여웠다. 갈매기는 옆에서 풀 뜯어 먹으면서 우리가 먹을 거 주나 눈치를 보고 있었다. 내가 귀가 시렵다고 하니 친구가 옷도 벗어줘서 뒤집어 쓰고 지금 내 모습이 옛날 한국 여자 귀족들이 하고 다녔던 모습이랑 비슷하다는 것도 알려줬다. 그리고 다시 리버풀로 돌아가는 도중 아쉬워서 아무 역이나 멈춰서 내려봤다. 근데 길에 개미 한 마리도 없어서 어리둥절하게 마을을 돌아다니다 그냥 멀리서 보이는 리버풀 view를 감상했다. 근데 그것도 아쉬워서 마지막으로 리버풀로 넘어가 카페에서 놀다가 헤어졌다. 사실 눈물은 안 날 줄 알았는데 친구가 우니 나도 눈물이 나서 같이 울어버렸다. 어학연수 와서 사귄 제일 친한 친구라 더 아쉽고 슬프지만 그래도 분명 다시 만날 수 있다고 생각하기에 그만 슬퍼하기로 했다.